안녕하세요, 다람TV의 다입니다. 자, 오늘은 어, 챗 지피티를 통해 한번 생일 축하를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어를 먼저 할게요. 세이브. 자, 이제 어, 음, 오늘 진짜 생일이에요. 어, 왜 반말이야? 축하해줘. 고마워. 그래서 네, 자, 알겠습니다. 오늘 챗지피티를 알아봤고요. 한번 구글 어시스턴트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구글 어시스턴트 모바일로 가겠습니다. 한번 구글 어시스턴트한테 어, 생일 축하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바일이고요. 가보도록 할게요. 구글 어시스턴트, 나 오늘 생일이야. 생일 축하 노래해줘. 뭘까요? 한번 들어볼게요. 생일 축하 노래해줘.
웹에서 자주 언급되는 노래에 생일
나 오늘 생일이라니깐.
노래 잘 부르는 제 친구에게 축하 부탁했어요. 들어보세요. 이게 제가 갖고 있는 전 재산인데 뭘 살 수
내 생일. 알았어.
역시 야!
생일 축하해줘. 한 번 더 해볼게요.
노래 잘 부르는 제 친구에게
아니, 그거 말고.
죄송하지만 무슨 말인지 이해하지 못했어요.
이해하지 못하면 어떡해. 네, 구글 어시스턴트.
수영이요. 전 물에 들어가면 아무것도 못해요.
뭐래? 아, 왜 못하는지 알아요? 전자기기라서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오늘 챗지피티와 어, 구글 어시스턴트로 한번 어, 노래 불러줘. 생일 축하 노래. 한번 해볼게요. 아, 네, 그렇다고. 네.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